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받들겠습니다. 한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오늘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받들겠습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월을 들어서 우리가 예로부터 가정의 달이라 해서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그리고 뭐 부부 주일 이렇게 해서 오월을 그저 가정에다 채워서 한 달을 보냅니다. 이 요즘 들어서 오월이 돼서 어린이 주일을 보내고 어린이날을 보내면서 참 많이 변했다. 농경사회에서의 성장했던 우리들은 그야말로 곳곳마다 아이들이 넘쳐났고, 그야말로 학교마다 아이들이 그야말로 어, 반을 채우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 매스컴을 통해서 볼 것 같으면 서울 장안에 있는 학교까지도 폐교를 심각하게 고민을 하는, 그래서 통폐합을 통해서 학교를 유지하고, 심지어 선생님들은 많이 배출이 됐는데 아이들이 없다 보니 한 반에 두 분의 선생님이 들어가셔서 담임 역할을 해야 하는, 극하게 아이들이 줄어드는 현상을 우리나라가 맞이하고요. 인구 절감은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일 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아이들이 없다 보니 실제 여기에서 가장 영향을 받는 것이 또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교회 안에도, 뭐 저희 교회도 어찌할 수 없습니다만은 이미 교육기관에 유년주일학교와 학생회가 없어진 지 오래됐고, 이제는 그야말로 마지막 단계에서 어떻게 이 교회의 패러다임을 가져갈까 하는 사회에서 이제는 교회들 모두가 어떤 유치 유아라고 하는 교육적 프로그램이 이제는 노년층으로 흘러가게 되는 이러한 아픔의 현실도 또 우리 교회가 맡고 있는 현실입니다. 물론 흐름에 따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은 사실 어린이들이 없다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미래가 없다는 것이 될 수 있고요. 장래가 없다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 교회도 큰 과제로 안고 기도해야 할 일이고, 또 앞으로도 그 일에 우리가 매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현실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다는 데서 함께 좀 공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과연 그렇다고 하면 성경이 바라고 있는 인간교육, 즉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 어떠한 아이로 성장시키고 길들여져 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훈을 가지고 오늘 주신 말씀 제목 그대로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는 말씀 속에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최첨단화되어진 현대사회로 들어들면서 사회가 기술적, 계층적, 인종별이 다원화되음에 따라서 실제 건전한 자녀 교육에 많은 장애 요인들이 사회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것도 오늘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어떤 문명의 발달만큼이나 인간은 점점 비인간화되어져 가는 것도 우리는 직감하고 있고 또 어찌할 수 없는 현실 앞에 부딪혀 있는 것도 오늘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행복한 모습이 오늘의 현재는 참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 행복함이 곧 미래에 대한 천국의 동경을 뒤로 하거나 그야말로 영혼에 대한 관심을 뒤로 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아픔의 현실도 우리는 또한 직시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면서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서도 실제 그 삶은 오늘이라는 삶을 통하여 미래로 향하는 미래지향적인 삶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정리해내면서도 실질적인 삶에서는 오늘이라는 현실에 더 무게를 두고 오늘의 행복이 진짜 행복인 양, 그것이 진정한 복인 양 그렇게 살고 있는 현실도 우리들에게서는 부인할 수 없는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너희들에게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당부하셨고 또 마지막이 되면 진정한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도 주셨는데 오늘의 한국교회의 현실을 보면서 그 모든 모습들이 하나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 또 마음의 무거움도 우리는 또 어찌할 수 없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현실 앞에 그냥 묻어 같이 가거나 우리가 방관만 하고 있어야 될 상황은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사람의 사람의 모습으로 살지 못하는 현실을 그대로 직감하고 그럴 수밖에 없어라고 탄식할 일이 아니라 우리들만이라도 진정한 전인교육을 통해서 어떠한 사람이 참 사람이며 어떠한 인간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다운 삶을 사는가, 거기에 목표를 두고 우리의 가정을 만들어 가야 되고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발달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예의와 범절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예의와 범절이 없어지다 보니까 양보와 화해라고 하는 측면도 무너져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실감하게 되는 모습이기도 해요. 자, 이러한 문제점을 우리가 앞에 놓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이 한 절을 가지고 하나님이 진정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한번 찾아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한다면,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함께 보셨습니다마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 때 그 가르침이 늙어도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가라고 하는 이 말씀의 원문을 찾아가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라. 여기 마땅히 행할 길, 그 성질에 합당하게라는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마땅히 내가 살아가야 할 방법, 그것을 가르치라. 이 말씀 속에서 가르치라고 하는 train up이라고 하는 말은요, 원문에 찾아가 보면 길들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train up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가르치는 걸로 끝나지 말고 그 자체를 길들여 가라. 이 반복해서 길들여 가라. 근데 여기 길들이라는 말씀을 또 찾아가 보면요, 하나님께 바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잠언서를 통해서 자녀들을 마땅히 행할 길을 그에게 길들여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 모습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바로 그 길들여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의 받침이 되도록 해라. 하나님이 받침이 되도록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와서 직역한다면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길들여 가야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들 앞에서의 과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과연 내 자녀들에게, 내 자녀가 나이가 많든 적든 내게 주어진 자녀들에게 나는 지금 무엇으로 그들을 지금까지 길들여 가고 있는가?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책 아니면 자평을 내 스스로 한번 내놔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적어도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서 내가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한다면, 과연 하나님의 백성 되어 살고 있는 내가 내 낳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지금 길들이고 있는가? 무엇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오늘 부모님들이 한번 받아보셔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학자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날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똑똑한 자식으로 키우는 데는 세계 일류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식을 키우는 데는 세계에서 꼴등이라고 얘기해요. 모두가 내 자식이 똑똑해야 되고 잘나야 되고 우선돼야 되고 으뜸돼야 된다는 데서는 어느 누구도 의심의 여지가 없고 거기에 매진하지만 진정 그 자녀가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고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름답게 부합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만 그 삶이 진정 구원받는 영혼의 삶인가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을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학원을 가지 않는 데는 매를 들면서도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방관하고 있는 것도 오늘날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러니한 모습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깊이 찾아갈 것까지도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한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한 가지의 과제가 뭔가, 내 낳은 자녀들을 향하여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길들여가야 할 막중한 사명이 저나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오늘 전제해놓고, 사회교육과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은 세상 교육에 맡겨놓고 적어도 자녀들에게 최초로 만난 교사 되어 살아가는 우리 부모님들이라면 내 자식들에게 내가 무엇을 가르칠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신앙교육을 통해서 아버지를 믿으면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졌다는 사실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내 삶을 주관하셔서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의 믿음의 삶을 통하여 우리들의 행동을 통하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길들여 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제가 어떻게 지나가다가 요즘 초등학교 아이들의 책을 한번 보게 됐어요. 근데 그 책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과연 내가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얘기하면 내가 가르칠 수 있을까? 그렇게 쉽게 그렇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사실 부모님들이 아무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세상 교육에서 부모들이 하려고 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방향 제시만 할 수 있지요. 그러나 세상 누구보다도, 쉽게 말하면 목사님보다도 장로님보다 누구보다도 내가 내 자녀에게 신앙 교육을 가르칠 수 있는 가장 확실함과 가장 실력은 바로 부모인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로 천국이 어떻다고 풀기 이전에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모신 자가, 천국을 소유한 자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가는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인가를 삶 속에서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답습하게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길들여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앞에다 전제해 놓고 한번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무엇에 의해서 뭐가 안 된다고 하기 이전에 과연 나는 내 자식에게 최초로 만난 신앙의 교사로서 과연 어떤 영향력을 내가 미치고 있는가? 내 자녀의 신앙 교육을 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기도했으며, 내가 그 아이들을 위해서 얼마나 채찍을 들었으며, 얼마나 그 자식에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왔던가 하는 것에 대한 반성, 자평도 우리 스스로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생을 가르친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도 때가 있다고 말씀하는데 한 그루의 정원수를 만들기 위해서도 어린 모목일 때 얼마든지 방향을 바꿔서 만들 수 있지, 성장하면 부러져 할 수 없듯이 바로 어린아이가 되어져 있을 때가 바로 길들여야 할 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성경에서는 오늘과 같이 아이들의 인격을 얘기하는 상황에서 좀 동떨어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잠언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보면 부모된 자가 자식을 하나님의 자녀로 길들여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는 몇 구절이 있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이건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 꼭 매를 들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식의 잘못됨을 방관하거나 외면하는 것은 이것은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다. 예, 자식이 잘못되고 바르지 않을 때는 그것이 무엇이 잘못됐으며 네의 행동이 무엇이 잘못된가에 대해서 징계할 줄 아는, 나무를 줄 아는 이러한 부모가 될 때 진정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자식의 희망이 있다고 생각할 때 그가 잘못돼 가면 징계는 하되 야단은 치고 매는 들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사람 되지 못하다 보니까 참 부모가 자식에게 못짓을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의 모습에서 보기도 해요. 여기서 죽일 마음을 두지 말라고 하는 말씀의 원본은 감정을 드러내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부모가 자식을 바른 길로 길들여 갈 때 그 길들임의 징계와 채찍은 지적인 생각에서의 지적인 행동으로 의지적으로 가는 그 과정의 채찍이지 거기에 부모의 감정을 싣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감정을 싣거든요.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본질보다는 감정이 앞서게 될 때 그 본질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죠. 우리는 항상 좀 이성 앞에, 본질 앞에 냉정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어떤 팩트, 사실 앞에다가 우리가 감정을 싣던 순간 그 팩트, 본질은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아무리 호되게 해도 본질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내가 왜 부모님한테 야단을 맞아야 되지? 내가 왜 부모님한테 잔소리를 들어야 되지? 이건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성경이 그렇게 말하면 죽일 마음을 두지 마라. 어, 감정을 싣지 마라. 뭐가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지적으로 그에게 가르치고 길들여 가야지 거기다 감정을 싣게 되어지면 그 본질을 흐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이 말씀이고요. 한 곳의 말씀만 좀 더 드린다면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말하자면 신앙으로 길들이기 위해서 야단치고 징계하게 될 때 결국 그 아이를 지옥불에서 건져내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그러나 잘못되어 있고 잘못 가는 것을 방관하고 외면하게 되면 그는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자식이 지옥으로 가는 삶을 그대로 방관하는 부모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역설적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현실 앞에 우리는 이제 자명하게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길들여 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할 때 여러분 다른 답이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의 자녀라는 목표점을 두고 우리는 길들여 가야 됩니다. 한마디에 한 번의 말에 그렇게 길들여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길들이라고 하는 말에는 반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한 번 흘러가는 물에 씻어지지 않다 할지라도 계속 흐르는 말에 담궈두면 언젠가는 때는 씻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이 버릇처럼 만날 때마다 함께할 때마다 천국을 이야기하고 천국 백성의 삶을 이야기한다면 어느 때인가는 그곳에 길들여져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그날이 머지않아 우리 자녀들의 모습 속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는 순간 방법을 찾게 되어진다 했습니다.
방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려고 하다 보면 반드시 거기는 방법이 나올 것입니다. 아버지 앞에 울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삶을 통하여 그 애절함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삶을 통하여 천국의 아름다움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삶을 보여주게 될 때 그 삶은 자연스럽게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길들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야말로 이 땅의 어려움을 천국의 소망을 두고 이겨내는 삶이 자녀들에게 길들여진다고 하면 이것처럼 큰 자산은 없을 것이고, 비록 오늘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 삶보다 더 나은 저 영원한 천국의 삶이 있다는 확신을 자녀들이 가지게 될 때 어떤 환경도 지배해가는 능력자로 우뚝 서게 될 것이니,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께서는 포기하지 마시고 안 된다 말하지 마시고, 누가 그랬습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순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할 수 없는 핑계거리를 찾는다고요. 그러나 할 수 있다라고 해본다라고 하는 순간부터는 방법을 찾을 것이라고 했으니, 내가 과연 내 낳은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한번 찾아서 먼저 기도의 자리를 만들면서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길들여가기를 시작하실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마친다면, 이 말씀에다 하나 더 첨언한다면, 내 낳은 자식이 인간의 도리를 다하고 살아가도록 길들여야 됩니다. 오늘의 아픈 현실은 어찌 보면 신앙의 비신앙화되어져 가고 인간의 비인간화되어져 가는 데 있어서는 자식들이 인간의 도리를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으로서의 도리가 뭡니까? 마땅히 해야 될 길이죠. 어떤 일에 정직과 진실로 길들여져야 되고요, 예의와 사랑으로 길들여져야 되고요, 형제와 부모애로 길들여진다고 하면 그건 바른 자녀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삶에 있어서 더불어 산다는 삶을 잊지 말고 나 혼자가 아니라 나의 평안함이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가져온다면 나의 평안함을 포기할 줄 아는 자녀로 길들여가는 것이 바로 인간다운 길들임이라 했습니다. 나의 행복이 다른 사람에게 불행을 가져다 준다면 나의 행복을 포기할 수 있는 자녀로 길들여가는 것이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경쟁심과 승부욕에 길들여지는 것에 길들이지 말고 때로는 양보할 줄도 알고 때로는 그에게 협력할 줄도 아는 이러한 인간으로 만들어져 갈 때, 그건 바로 가정에서 그런 교육이 실천해 갈 때 참다운 사람으로서 성장하게 된다 그러죠. 그래서 말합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용서를 빌 줄 알고, 실수를 범했을 때는 사과할 줄 알고, 은혜를 입었을 때는 감사할 줄 아는, 어떤 곳에 반응할 줄 아는 자녀들로 키운다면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라.
마땅히 그것이 해야 될 일인데 오늘날 가장 문제가 뭐냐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을 해놓고서도 사과하려고 하지 않고 변명하려고 든다는 것이죠. 저는 이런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그 이건 어른들에게 와진 문제 같아요. 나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그 뻔히 잘못한 것이 보이는데 그 잘못했다 그러면 될 것 같은데 그 사과 안 하려고 빙빙 돌고 겨우 뽑아내는 것이 유감이라고. 유감은 무슨 유감이에요? 이런 것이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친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길들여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정말 사람으로, 윗사람 보면 인사할 줄 알고 어려운 사람을 보면 양보할 줄도 알고 배려할 줄도 알고, 이런 것은 어려서부터 우리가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길들여져 갈 때, 그런 일을 했을 때 칭찬하고 함께 갈 때 그 아이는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그런 아이로 성장해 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폭개적 내 앞에서, 우리 가정에서 내 앞에서만 잘 되는 자녀가 아니라 모두 앞에서 잘 되고 인정받는 자녀로 길들여야 한다는 사실도 이번 어버이 주일을 통해서, 아, 어린이 주일을 통해서 한번 깊이 가슴에 새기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 한번 다시 깊이 생각해 보지요. 어려서 바르게 길들여진 자녀들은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그야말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잊지 않을 것이고 바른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 것이니 오늘부터 내가 신앙의 교사로서 자녀들에게 아름다움으로 신앙으로 길들여 가실 수 있는 우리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어린이 주일이 되어질 때마다 먹먹함이 있습니다. 아픈 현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심기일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내가 할 수 없다 포기하기 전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부터 내가 먼저 믿은 하나님을, 내가 확신하고 있는 천국을, 내가 확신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으로 길들여가는 부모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 영혼들이 천국을 함께 소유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케 하시고 이 땅의 어떠한 것보다도 하늘나라의 아름다움이 더 아름다운 것이라는 사실을 크게 실감케 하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